네, 안녕하세요. 십팔 학년도에 이 학년으로 편입해서 지금 삼 학년 이 학기를 마친 삼 학년 보컬과 이현수입니다. 저희 레이크 엔터테인먼트는 학생들 아티스트를 기반으로 직원까지 전부 학생이고 그 안에서 좋은 음악을 뽑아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레이블 창업 같은 경우에는 저번 학기에 했던 컨텐츠 제작 수업과 연계되어 있는 수업 내용인데요. 거기서 기본적으로 알아봤던 음원 시장의 유통에 대해서 배웠고 광고 홍보 방법도 배운 다음에 어, 레이블 창업 수업 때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강의였어요. 그래서 아주 뜻깊었습니다. 어, 제가 십삼 학년도에 처음 다른 전문학교를 다니게 되면서 다른 학교들에 대한 사전 지식이 전혀 없는 상태였는데 거기서 배우는 것보다 저는 좀 더 실무적인 그런 수업들을 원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여기에 다니고 있는 제 고등학교 동창 재학생이 있는데 그 친구가 이 학교는 좀 더 실무 위주의 교육이 많다 해서 호기심에 교수진도 알아보게 됐고 좋으신 교수님들과 실제로 학생들이 나가서 버스킹도 하는 등의 실무 활동이 많다 보니까 좀 더 끌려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작업했던 곡들, 그리고 실제로 발표는 안 했지만 쌓아두고 있는 곡들을 바탕으로 유튜브, 간단하게는 유튜브 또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에서 홍보 활동과 앞으로 추후 다른 아티스트들의 영-, 영입이라든가 꾸준한, 어, 음악 작업 활동을 이어갈 생각입니다. 어, 실용음악가를 꿈꾸고 있는 학생들의 많은 고민 중에 하나라면 대표적으로 내가 재능이 없는데 해도 될까라는 생각일 거라 생각합니다. 어, 저는 재능은 남들보다 뛰어난 것도 재능이라 할 수 있지만, 어, 예체능이다 보니까 그곳에 관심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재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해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